이번 시간에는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문제라고 했는데 평균 변화율이라는 말이 없어요. 없어도 지금 이 식을 보면 x, fx라는 점과 그리고 1, f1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했으니까 얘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 되겠죠. 그리고 x는 1보다 크다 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변은 f'1이니까 x가 1에서의 미분계수를 의미합니다. 미분계수는 뭐냐? 접선의 얘도 마찬가지로 기울기다. 자, 그러면 f'1을 먼저 한번 그려보면 x가 1에서의 접선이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자, x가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그리고 1, f1과 그리고 x, fx를 연결한 기울기를 비교하면 이 기울기가 좀 더 가파르니까 얘가 더 커요. 그래서 기역은 평균 변화율이 미분계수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합니다. 기역은 만족하고, 자, 니은은 x가 1에서의 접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그리고 x가 1보다 큰 어떤 값에서 x가 1일 때의 평균 변화율, 즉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를 그려보면, 자, 이때는 지금 이 평균 변화율이 미분계수보다 더 기울기가 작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다. 그래서 니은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은 x가 1에서의 미분계수는 그려보면은 0이 되고, 자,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가 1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고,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큰 어떤 값, 여기를 x라고 하면, 자, 평균 변화율 이렇게 그렸을 때의 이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인데 이 기울기는 음수가 되고 미분계수는 기울기가 0이 되니까 음수가 0보다 더 작으니까 평균 변화율이 미분계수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만족시키는 것은 기역만 정답입니다.